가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탐조해설가 집참새 김동현입니다. 오늘은 주남환경학교의 어, 교장 선생님으로 계시는 최종수 선생님을 모시고 어, 주남 재두루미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주남환경학교는 어떤 거죠?
주남환경학교는 창원시에서 지금 위탁하고 관리하고 있는 이제 그 주남저수지 인근에 있는 창원 시내에 있는 학생들을 갖다가 이제 교육하는 기관인데, 초등학교 삼 학년들은 일 년에 한 육천오백 명, 그리고 주말하고 해가지고 한 만 오천 명이 이제 교육을 받는, 어, 생태교육 기관입니다.
네네. 네네. 예. 네네네. 아, 그렇군요. 그 주남저수지에는 그러면은 재두루미가 오기 시작한 게 얼마 정도 됐습니까?
한 이십 년 정도 됐는데, 그 당시에는 뭐 한 열 마리, 스무 마리가 오면은 뭐 탐조하는 분뿐이 아니고 이제 새사진을 주로 촬영하는 분들이 굉장히 뭐 최고의 모델이었죠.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최근에 이제 막 개체수가 굉장히 늘어나서 한 삼 년 전에는 이천이백 마리까지.
네, 예. 네. 아, 이천이백 마리요.
예. 그래서 현재는 지금 한 육백오십 마리 와 있어요.
어. 아, 올해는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는 지금 육백, 육백오십 마리 정도 와 있다고.
육백오십 마리 정도 와 있고, 그러고 흑두루미도 마흔세 마리, 그러고 검은 목 두루미, 어, 세 마리 해다.
예, 예. 아, 예, 예.
그러다가 시베리아 흰두루미가 한 마리 와 있는데, 시베리아 흰두루미는 다리를 자체가 절단을 해가지고 어직, 예, 다리가 완전히 골절이 된 상태라서 지금 이제 굉장히 위험한 상태라서 이제 이 창원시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어저께 이제 어, 구조를 하다가 이게 아직까지 상태가 나, 날아다니기 때문에 이제 구조를 못하고 지금 현재 모니터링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시베리아 흰두루미도요? 예, 예. 아, 아, 잘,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 초창기부터 선생님이 노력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음.
재두루미 같은 경우에는 뭐 중국이나 뭐 이런 쪽에서 번식하다가 번식기가 끝나고 내려오면 사람을 이제 몹시 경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지역하고 다르게 이제 주남은 그동안 이제 먹이 주기라든가 뭐 여러 가지 노력을 많이 하셔가지고 어, 좀 가까이서 볼 수 있다고 들었는데요. 예.
주남저수지는 이게 아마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가까이 있어요.
네.
그리고 굳이 쌍안경이나 필드스코프 없이 관찰이 가능하고요.
네네네.
그리고 주남저수지는 이제
네네. 네.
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재두루미가 온 게 한번 한 이천이백 킬로미터, 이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날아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얘들은 겨울을 이제 여기서 사 개월, 오 개월 동안 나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나마 이게 이제 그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그 무학이라는 이제 이게 지, 지방에 있는 그 소주를 만드는 회사 있습니다.
예. 네.
그 회사의 회장님하고 좀 친해요.
예.
그래가 이제 그 회장님한테 무학이니까 두루미가 상징이에요, 그 회사.
아, 예. 아, 그렇네요. 예.
그러니까 그 회사가 아마 삼 년에 사 년 지나면 백 년이 되는 회사거든요.
아, 네네네.
좋은데이, 혹시 드시면 좋은데이, 예, 좋은데이 회사 회장님이세요.
아, 좋은데. 아, 뭐 들어본 것 같네요. 소주, 소주. 아, 예, 예, 예.
그분이 이제, 어, 저하고 이제 친분이 있어서, 아, 회장님 그 두루미로가 돈 많이 벌었으면은 두루미 밥 좀 줍시다 해가지고 이제 먹이를 주기 시작해가지고 벌써 이십 년이 됐네요.
네. 아, 그런,
올해가 이제 이, 작년에 이제 이십 년이 됐는데, 그래서 이제 해마다 이게 두루미가 도착한 시점하고 돌아갈 시점에 먹이를 줘요.
네네네. 예, 예.
그래서 그 먹이 주면서 창원시도 같이 주고 있거든요.
아, 예. 네. 아, 창원시에서도요?
그러니까 예, 창원시 먹이하고 이제 한국조류보호협회하고 좋은데이 나눔재단이 공동으로 먹이를 주다 보니까 재두루미 개체수가 계속 계속 늘어나가지고 이제 이천이백 마리까지 지구상의 만 마리의 오분의 일이 지금 주남저수지에서 겨울을 하고, 그 겨울을 한 애들이 건강하게 먹고 가면은 알도 건강한 알을 낳고, 그리고 새끼도 건강해서 다시 데리고 오니까 그 개체수가 계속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예. 네네네. 아, 이천이백 마리. 예. 예. 아, 예. 네네네. 네네. 네네. 음, 그 먹이는 보통 어떻게 주십니까?
어, 먹이는 이제 우리가 내일 먹이를 줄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먹이는 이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생산된 벼, 예, 햅쌀이죠, 햅쌀.
아, 네네. 예. 예, 예. 예, 예.
햅쌀을 갖다가, 어, 또 이제 재두루미가 가장 선호하는 곳이 있거든요.
예.
주남저수지는 백양들이라고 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뿌려줍니다.
예, 예. 예.
벼를 이렇게 일단 내일은 한 오백 킬로그램 정도 벼를 뿌려줄 계획이고, 그러고 <clears throat> 올 겨울에는 창원시하고 합치면은 아마, 어, 지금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한 십 톤 정도에서 이십 톤 정도 아마 뿌려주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아, 어. 아, 그러면 이제 껍질을 안 벗긴 벽시 같은 거를, 아, 벽시를 주는 거죠?
벽시를 주는 거죠. 예, 예.
어. 그렇게 이제 주면서 뭐 쟤들, 사람들이 이제 관찰하는 지정을 이렇게 뭐 탐조대라든가 이런 걸 좀 분리가 돼 있어가지고 좀 경계를 덜 하라는 건가요?
이게 주남저수지는 그동안 이제 새들이 아마 이게 <clears throat> 지금 와 있는 재두루미 같은 경우는 수십 번은 왔을 거거든요.
네. 네. 예.
나이가 많, 많은 애들이기 때문에 주남저수지에서는 지금 이게 사람들은 거의 뭐랄까 경계를 안 해요.
네네네. 아, 사람들을, 예.
이게 사람들에 대한 경계는 거의 없고, 그러고 이제 혹시 이제 이게 재두루미 먹이터에 가까이 가는 오토바이, 경운기, 이제 트랙터는 또 그 경계를 안 해요.
네네네. 예. 예.
이게 새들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오토바이, 자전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경계를 하고, 그러고 이제 <clears throat> 야생에 풀려 있는 이게 들개, 개들이 굉장히 이제 위협을 주고 있거든요.
예. 네네. 예. 예. 아, 어,
그 외에는 사실은 지금 재두루미 같은 경우는 사람들에 의해서 한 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 거리에도 사실은 그렇게 경계를 안 할 정도로 이게 훈련이 됐고, 그러고 이제 친숙해진 거죠.
네. 네. 네네. 음. 어, 지금 그 원래 이제 낙동강을 타고 이동하는 낙동강 그 migration route에서 예전에는 뭐 구미 해평이라든가 대구 달성습지에도 상당수가 이제 내려앉기도 하고 뭐, 어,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낙동강 대구 그 migration route에서 구미하고 해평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이제 그 월동도 하지 않고 뭐 중간 기착하는 새들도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서식처로서 이렇게 기능을 상실하고 있는데 근데 주남저수지 같은 경우에 그래도 선생님 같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애정 있으신 분들이 그동안 많이 어, 노력을 하셔가지고 어, 지금의 성과가 된 것 같은데요. 최종수 선생님은 원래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떻게 재두루미에 관심을 가지게 되셨는지.
저는 <clears throat> 대학 다닐 때 저 생물학을 전공했습니다.
예. 예. 아,
생물학을 전공했고, 그러고 이제 얼마 전에 돌아가신 유무무 교수님하고 동기분이 함교환 교수예요.
네. 네. 예.
그분이 제 이제 학교 이제 은사시죠.
아, 네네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제가 팔사학번인데 동물 야외 학습이 이제 주남저수지에서 새를 관찰하는 게 동물 야외 학습 전공 필수 수업이니까 그런 게 주남저수지에 팔십사 년도부터 가창오리 오기 시작할 때부터 이제 주남저수지 인연을 맺은 게 올해 사십일 년 됐습니다.
예. 음, 네. 아, 사십일 년이나 되신, 되셨, 아, 예.
예, 사십일 년 됐. 저는 게 이제 주남저수지 같은 경우는 그 당시만 해도 사실은 이제 가창오리 오면서 영국에서 논문이 나오면서 이게 주남저수지가 알려지고 그렇게 원병우 교수님이 그 당시에 주남저수지 오셔가지고 주남저수지를 습지보호구로 지정하자 이런 이제 있는데 동네 분들이 좀 반대를 했었어요.
예, 예. 네네. 네. 예.
그런데 이제 그때 반대했던 그분들은 다 <laughs> 돌아가시고 지금 이제 젊은 분들은 <clears throat> 생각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아, 예. 아,
그리고 이제 분위기도 좋아졌고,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순천만이라든지 천수만 이런 데는 이제 국비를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굉장히 많이 좋아졌는데 주남은 사실은 반대를 하다 보니까 국비 이런 것 지원이 안 되고 그 상태로 머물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이제 이게 좀 빈약해진 거죠.
음, 네네. 네네네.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주남저수지도 좀 새롭게 변화하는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그, 뭐, 일반, 그래도 선생님은 전공을 하셔서 이제 뭐, 철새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알고 계셨었던 것 같은데, 그, 중간에 이제 뭐 일반 공무원 분들이나 잘 모르신 분들을 어, 설득하는 과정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이제 제가 이제 퇴직하기 전까지는 뭐 공무원 신분으로서 이제 소통을 하다 보면은 사실은 이제 제가 도청에 있고 창원시청에서 보면 좀 이게 이제 좀 껄끄러울 수도 있었거든요.
네네. 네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제가 환경학교에서 이제 교장을 하면서 이제 주남저수지가 왜 중요하고 그러고 사실은 낙동강을 타고 내려오는 이제 이게 이동 경로에 있는 겨울철새들이 월동을 위해서 주남저수지가 찾아오는데 그 과정들을 갖다가 이제 이게 이제 사람들한테 특히 이제 공무원분들한테 하고 설명을 하고 이해를 하게 되면서 이게 주남저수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네. 네네. 네. 네.
그러고 그렇게 다 보면은 이제 어 자연스럽게 사실 재두루미를 처음 보는 사람도 사실은 저게 굉장히 우아하고 아름답고 이쁜데 저걸 어떻게 우리가 관리해야 되는지 사실은 모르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제가 뭐 유튜브를 통해 한다든가 그러고 자료를 통해 한다든가 그러고 또 주남환경학교에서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새듣고 프로그램이라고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제 어린 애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들이 열다섯 명이 모여서 이게 매달 한 번씩 이제 교육하는 프로그램을 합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새들의 어떤 소중함, 생태에 대한 소중함 이런 것 갖다 알리는 교육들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듣, 어, 생각하고 지속적으로 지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어렸을 때부터 그런 걸 접하면은 좀, 어, 감수성이 좀 달라질 것 같으네요. 그 지금 하시고 계시는 그 프로그램에 일반인들이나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또 관심 가지고 계신 분들이 혹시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지금 이제 전국에서도 좀 많이 찾아오고, 예. 그러고 이제 우리가 십이월 십삼 일, 십사 이틀 동안에 주남 저수지에 철새 축제를 합니다.
네네. 예. 아, 축제가 있군요.
예.
네.
예, 탐조 축제라고 주제를 이제, 이제 주남 저수지 탐조 축제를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거기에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민간인들 다 일반인들도 참여가 가능하고, 예.
예. 예. 네.
그러고 또 참여하는 분들이 재밌게 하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우리 직원들이 지금 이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음, 그 홈페이지 같은 걸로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지금 참여는 사실 홈페이지에서 이제 우선적으로 이제 선착순을 접수를 받고 있고, 예.
예.
그리고 이제 축제는 사실 선착순이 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하기를 이제 우리가 원하기 때문에 하고, 에스엔에스는 이런 쪽을 통해서 많이 홍보할 계획입니다.
예. 아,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럼 뭐 창원시 홈페이지 같은 데서 찾아볼 수 있는 건가요?
주남 저수지에 있는 주남환경학교 치면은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네. 아, 주남환경학교 홈페이지가 따로 있는 거네.
예, 따로 있습니다. 예, 그래서 주남환경학교 홈페이지에 요즘에 인기 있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삼십 분마다 매진이 되기 때문에 사전에 좀 빨리 이렇게 신청을 안 하면은 우리가 매주 이제 그 매달 그 접수 그 받는 날짜가 있습니다.
아, 네네. 예. 아, 네.
그러면 그때 이제 맞추어 가지고 그 신청이 이제 하는데, 또 요즘에는 또 이게 신청해서 빠진 분들은 좀 끼워달라고 부탁하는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네네네. 네. 아, 아, 그렇군요. 네. 뭐 일반 분들이 탐조를 하려면 무- 제- 주남저수지는 재두루미 뭐 특별히 쌍안경이나 망원경 없어도 가까이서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런 그 준- 환경학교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보면은 좀 더 이제 친숙하고 설명도 좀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어, 우리 지금 환경학교에서 생태 해설사들이 마흔세 분이 계시거든요. 저 그분들이 오랫동안 주남저수지에서 탐조를 하면서 그 어떤 재미난 에피소드나 재미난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같이 곁들이면 훨씬 더 재밌겠죠.
아, 네네네. 예. 예.
그러고 또 주남저수지에 오는 겨울 철새들이 재두루미뿐이 아니고 어, 육십 종이 넘어요.
네. 네.
주남저수지에서 관찰되는 새. 그러고 또 다양한 새들은 오늘은 흰꼬리 수리 한 마리가 이게 저수지를 나르면서 거기 있던 이제 큰 기러기부터 해가지고 새기러기 있는 새들을 갖다가 막 나르게 하는데, 이게 뭐 주남 특별하게 또 맹금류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네. 네.
왜 대, 대부분이 맹금류들이 최근에는 사실은 예전에는 소형 맹금류들이 찾아왔는데 지금은 대형 맹금류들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음, 네네.
이게 작년에는 흰, 뭐 검독수리부터 해가지고 흰꼬리수리, 흰죽지수리, 그리고 뭐 황남머리 검독수리까지, 그리고 뭐 참매, 새매 이런 것까지 이렇게 굉장히 많이 오기 때문에 이게 맹금류를 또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네네. 네네. 음, 네. 네.
탐조하시는 분들이 맹금류들을 또 주남에서는 너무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음, 네.
그 이런 지금 이제 예전에는 많은 그 재두루미나 흑두루미가 왔었던 구미나 해평이나 뭐 저 대구 달성습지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그 중간기착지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고 있는데요.
음.
어, 창원은 이제 재두루미가 오면서 뭐 이런 관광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고, 그리고 뭐 이제 다른 공무원들이나 뭐 이제 관계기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또 다시 어, 낙동강 migration route를 좀 회복을 해서 좀 창원도 더 많은 새들이 찾아오고 나머지 지역들도 좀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게 주남저수지는 주남저수지 하나만 존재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고 이게 생태는 다 연결되어 있고, 그런 낙동강은 굉장히 철새들 이동 경로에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하는데, 그 예전에 이제 대구 해평이라든지, 그러고 구미 쪽으로 제가 이제 그 예전에 탐조를 가보면은 그 당시에 이제 이게 일종의, 일종의 그 주유소 역할을 하는 그 중간 기착지들이 있었잖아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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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은 다 망가져 버리고, 이게 사실은 그게 이제 망가지면서 그 재두루미보다는 흑두루미 개체수가 주남에서 이제 지금 꾸준히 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경북 쪽에도 꽤 괜찮은 그 재두루미 월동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흑두루미 개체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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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게 제대로 좀 보존되고 관리되면은 주남 저수지도 그, 그 역할이 굉장히 만일에 주남 저수지에 문제가 생겼을 때 다, 다른 대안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예, 예.
대안이 없다 보면 굉장히 이제 그 치명적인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서로 이게 윈윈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음. 지금은 그러면 창원시나 뭐 여기 지역 시- 시민들은 재두루미에 대해서 좀 많이 애정을 가지고 있겠네요, 그러면.
저는 이제 그 재두루미가 그 보통 두루미가 오래 사는 십장생이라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어르신들 오시면은 오늘 이게 재두루미 백 마리 보면은 백 년을 더 사신다고 내가 이제 홍보를 하거든요.
네, 네네. 예, 예.
이게, 이게 탐조 문화가 사실은 이게 이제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가면서 이게 이제 이게 젊은 층부터 해가지고 이제 유아부터 해가 어른들 그리고 노년까지 종합적으로 이렇게 탐조하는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예, 예. 네.
그러다, 그러다 보면은 아마 이게 이제 어떤 생태관광, 특히 생태관광이 우리 이제 주남 저수지 주남 생태관광협회가 있습니다.
음, 네.
그 협회하고 같이 우리 공동으로 프로그램도 진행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에 있는 이제 식당이라든지 커피숍이라든지 그러고 있는, 어, 이제 숙박시설 이런 데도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고, 뭐 요즘에는 여기 핫한 식당 같은 경우는 줄 서서 먹는 <laughs> 정도로 굉장히 지금, 어, 주남 저수지가 생태관광, 특히 이제 겨울은 사실은 관광이 비수기잖아요.
음, 네네네. 음, 예. 음, 아, 네네.
근데 주남은 겨울이 성수기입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남저수지는 많은 관광객들이, 오늘은 또 주말이잖아요.
예. 네네네.
주말에서 더 주남저수지에 관광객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그, 제가 이- 직접 이렇게 뭐, 그 관계 공무원들이나 이런 분들하고 이제 소통을 해봤을 때, 걱정하는 부분들이 이제 뭐 직접적으로 야생조류에게서 뭐 사람이나 가축한테 이렇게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옮긴다는 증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야생조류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뉴스나 이런 걸 보면은 어떤 질병을 전파하는 그런 부정적인 의미도 상당히 좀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거는 창원에서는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는지.
어, 지금 사실은 우리나라 뿐에 전 세계가 에이아이로 난리지 않습니까?
예.
두 가지 에이아이가 있잖아요.
네네. 네.
하나는 <laughs> 조류인플루엔자, 그러고 이게 인공지능하고 두 가지 에이아이가 있는데, 이게 주남저수지는 두 개가 다 한, 한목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이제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벌써 삼십 년이 넘었잖아요.
예. 네. 예. 네.
근데 지금쯤이면은 에이아이를 사실은 우리가 코로나도 극복했는데 에이아이를 극복 못할 이유도 하나도 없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러고 사실은 에이아이를 갖다가 방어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양계 농가에 에, 적절한 어떤 방역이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네네. 네네. 예, 예. 네네.
거기에 사실은 에이아이를 옮기는 게 새가 날아가서 새가 미사일처럼 들어가서 거기에다 똥을 싸고 이렇게 옮겼다 하기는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고, 그러면 거기에 옮기는 매개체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네네.
그러면은 거기에 되면 양계 농가 주인도 있을 거고 부인도 있을 거고 아들도 있고 딸도 있을 거고, 그러고 달걀 가져오는 사람도 있을 거고 닭 사료 가져오는 사람도 있을 거고 닭 똥 가져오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 많은 사람들이 들으락거리면서 그게 오염이 되고, 그 오염이 사실은 그게 이제 이게 많은 파급, 사실은 그런 양계 농가뿐이 아니고 그게 여러 가지의 파급적으로 피해가 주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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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은 양계 농가도 특별하게 좀 뭐랄까 방역을 철저히 해서 일본처럼 우리가 이게 이제 특히 이제 생태관광에 피해가 안 주기를 사실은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예. 음, 지금 현재 그러면 주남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발생하면은 여기 뭐 통제된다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까?
음, 작년 같은 경우는 아마 작년에는 일월 달쯤에 에이아이가 발생해가지고 한 삼 개월 동안 탐방로가 폐쇄가 됐거든요.
예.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주남저수지는 인근은 사실은 지금 반경 지금 한 오십 킬로미터 내는 대형 그 양계 농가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네.
예, 양산 같은 경우는 대형이지만은 그 주남저수 인근에는 없기 때문에 이게 주남저수지를 이게 이제 저는 이제 주남환경학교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만약에 생태관광하고 같이 연결해서 지금 만약에 에이아이가 발생하게 되면 좀 치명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제 에이아이에 대응하는 탐조 프로그램을 갖다가 통해서 어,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가 무, 무인으로 해서 이게 영상을 이제 이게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다든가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가면서, 그리고 또, 어, 이게 이제 지금 에이아이가 뭐 지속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그러고 이제 뭐 인수 공통이긴 하지만은 이제 그게 이제 어, 코로나처럼 이렇게 치명적이지는 않고 그러고 또 많이 확산되지 않기 때문에 잘 극복해 가는 방법으로 연구가 필요하고, 그러고 그게 지금 정부에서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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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네. 예, 예. 예, 예. 네네. 네네. 네. 예, 예. 네네. 네, 뭐 한국에서는 뭐 조류 인플루엔자로 사람이 사망한 사례는 한 번도 없었으니까 좀 과잉 대응하지 않고 이 적절하게 탐조 관광이라든가 이런 게 좀 균형을 맞춰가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예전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에이아이 때문에 한 분이 돌아가신 분이 그 에이아이 그 방역을 막기 위해서 바리케이트를 치다가 교통사고를 한 번 돌아가신 게 기억이, 예, 교통사고를 한번 돌아가신 게 있었고, 그러고 사실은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중국 같은 경우는 이게 옛날에 우리가 어릴 때 집에서 닭을 키우고 닭하고 사람하고 같이 살다시피 하는 이런 케이스에서 사실은 하고 또, 또 비위생적이고 한데 한국은 사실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아, 교통사고. 네네네. 네네네. 네네. 예. 예. 네네. 네. 예. 그렇죠.
그러고 지금은 뭐 이게 의료 시스템은 전 세계적이고, 그러고 또 이런 것들을 제대로만 한다 하면은 충분히 극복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네. 네네. 네. 아, 네. 오늘 너무 긴 시간 재밌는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앞으로도 좀 창원 지역에서 재두루미 관련해서 철새 관련해서 어, 환경학교가 좀 잘 돼서 어, 우리 국민들이 좀 어, 새들과 좀 더 가까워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뭐 국민들이나 어, 시청자들한테 말씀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한번 해주시면 부탁드립니다.
어, 새는 사실은 이름을 모르면 그냥 새.
예. 네네.
이름을 알게 되면 친구가 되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새하고 친구 되려면 새 이름 좀 알아야 되고, 그 공부도 좀 하다 보면은 훨씬 더 재밌게 되고, 얼마 전에 윤문구 교수님이 돌아가셨는데 사실은 이제 그분이 지금 하늘에서도 새 공부 가르친다고 <laughs> 열심히 <laughs> 재밌게 지금 탐조하고 계실 건데, 탐조라는 게 사실은 새하고 사람하고 소통이라고 보거든요.
네네. 네네. 네. 예. 아, 네. 네.
더 소통이 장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